카메라 찍었어.
영민아! 공격적으로 해야 돼. 공격적으로 사이드 빠져서.
영미, 영민!
영미, 영민! 최영민! 사, 사, 이, 삼, 일인 것 같은데,
빠르게 가려면 쉽게
사, 이, 삼, 일이네.
그치. 그쵸?
근데 이게 처리하기 힘들 것 같아. 바운드 오면. 어. 조심해야겠다. 어, 지훈이!
저런 거 안 좋아해, 나.
너무 티나게 달라고 하잖아. 골텐데.
그치.
아, 이거.
야, 종문아! 더 전방에 있어!
혼났다. 어, 뭐야. 아, 무릎 아파.
음, 카메라 잘, 잘 찍고 있다, 진짜.
그치.
아니야, 저 주면 안 됐어.
Good.
영민아 그거야 그거.
Good.
어씨구.
동유야, 개새끼야, 귀 아프다, 개새끼야!
그치. 아, 나이스!
뻥! 사이드 뻥! 그치.
잘 봤다.
그치, 그거지.
아우, 바운드.
심장은 바운스 바운스 두근.
어? 슛! 슛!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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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풋살하듯이 하네, 아주. 에이, 씨.
아유, 실패작인데. 어, 이거.
아, 저 안영주 뒷방 나가잖아.
오, 개빨라. 오, 빠르다, 쟤.
아, 씨. 야, 안영주!
야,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저거.
됐다.
안 맞지 않았어? 아, 형주 좋아.
아, 아유도
<laughs>
저 새끼 왜 자꾸 박스 안까지 들어가냐?
윙백이야?
말해, 전달해야 돼, 전달.
야, 원준아! 원준아! 이건 좀 했지? 아, 안 되면 내가 수비할게.
야, 쪽지, 쪽지 줘, 쪽지.
휴가, 휴가 쪽지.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삼십육 개월
아, 이거 아깝다.
오,
오.
아,
형주. 크로스! 크로스! 오! 에!
오케이, 오케이.
저기면 종문이 존 아니야?
종, 종문.
전달해, 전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요, 퀄리티.
어, 뭔가 늘 것 같아, 늘 것 같아.
저 딱 원바운드로 들어가야 돼.
깔끔하게 들어갈 것 같아, 깔끔하게.
원바운드, 원바운드.
여기랑 골키퍼 앞으로 잘라야 돼.
원바운드, 원바운드.
느낌 좋다, 느낌 좋다. 들어갔다.
그치.
들어, 아!
원바운드, 원바운드 슛은.
아, 씨, 아까워.
지연, 지연!
어, 종민아, 이 많이 가지 말고.
아, 지금 뭐야, 서 있어.
들어가. 뺏지 말고 미드 뒤로 내려. 뺏지 말고 미드 뒤로 내려. 뺏지 말고 미드 뒤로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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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왜 가운데 없어?
아니, 지영이 봤어. 지영이 가정 있잖아. 아니, 아까 오른쪽, 오른쪽 아무도 없었는데 오른쪽 외국에 존나 기가
다 올라와.
한 명씩 지정해서 막아.
어우. 아니, 왜, 잘, 잘, 잘 걷어냈어. 잘 걷어냈어.
이런 게 제일 위험해, 비 올 때는.
어. 상민이가 클, 첫 번째 클리어 못해가지고.
하나만 잘 올라가면은 꽤 차이.
그러니까.
얘가 오프, 오프더볼이 제일 좋아.
그 약간 빌드업을 안 하는 것 같아.
오랜만에 카메라 찍네.
Good!
아니 이 새끼 뒤에서 뛰는 거 봐.
어?
형주야, 형주야 붙어야 돼.
얘 상태 가만히 있어.
오, 피로.
아, 필요랑 너무 다르.
아, 좋아.
올라 올라와.
날쌔. 킥만 딱 좋으면 딱 좋아. 아, 이제 좋아졌지?
나이스.
아, 국기! 말하자마자!
싸워줘야지. 앞에 싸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가.
아, 중국이 형 머리 나네.
아 도와줘 도와줘. 한 명 매너.
야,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막아 그냥 막아. 영민아 막아. 영민아 막아.
아, 나이스!
아, 좋.
그래 올려.
사!
바로. 그치.
나이스다. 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아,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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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비드 루이스였어, 다비드 루이스.
오!
아, 영민아!
기훈이 좋아. 영민이 good.
다비, 다비드, 다비드 루이스.
아, 나이스 다이빙!
근데 슈팅은
주면 안 돼.
루이스.
바운드 주면 안 돼.
아니, 아니었고, 그냥 인사이드.
볼 짧게 나왔다. 대열 대열.
야, 뒷방, 뒷방, 뒷방!
지훈아 지훈아.
오.
잘 잘했어. 지훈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되게 빠르다.
지훈아 로킥 보이니까 왔다 왔다 왔다.
벌려줘. 벌려, 벌려! 왔다, 왔다, 반대.
나이스! 이거 완벽해, 완벽해!
바로, 바로.
윤우 가. 충분히.
또, 나이스. 왔다!
아, 괜찮았어.
아깝다, 아깝다. 좋다, 좋다, 과정 좋다.
가 가 가 가 가 물어 물어.
와.
오케이.
아, 나이스 다이빙!
아이씨, 아이씨.
형준아 앞으로 당겨. 압박해. 압박해.
네?
민우야 땡겨와. 들어가. 땡겨와 땡겨와 땡겨와.
형주 하나만 잡아, 형주만 잡아!
존나 밀어붙이네.
볼 넣어야 돼. 압박 들어가. 형주야 거기까지 안 가. 중앙으로 좁혀.
안 맞지 않았어?
앞에서 해 앞에서.
그럼 원래 다시 하는 거 아니야?
공격수 센터백 사이 잡아주고.
아닌가?
아니, 이렇게 들어왔다 나왔잖아.
아, 맞다. 나
뒤에 붙는다
들어왔다 나왔잖아.
짱이 맞구나.
매너. 나가 영민. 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헤이.
영민이 아, 영민이 왼발 좋을 것 같아.
벽이랑 골키퍼 앞으로 잘라서 들어가. 벽이랑 골키퍼 앞으로 잘라서.
라인 잘 봐, 라인!
아 까비. 좋아 좋아 잘했어.
아, 따라왔네.
바운드 주지 말고 뒤로 물러.
이게 그거 보, 네가 보여준 거 아니야?
뒤로 물러.
왼 그거?
뒤로 물러.
아니, 오른쪽 사이드 약간 보는 거.
바운드 주지 마. 바운드 주지 마.
아, 그러니까 윙백.
바운드 주지 마.
약간 다른데.
뭐.
근데 약간 바들이랑 느낌이
굿 컨트롤.
음, 나이스.
더 더 얘기해 더. 아까 달라고 얘기해. 뒤에 매너 뒤에 붙는다 하나.
아, 영민 좋아. 그치, 그치, 죽여, 죽여.
오케이 볼 잡아놓고 볼 잡아놓고 아직 준비 안 됐어.
다빈이, 다빈이! 오!
우와.
아, 씨발.
아, 이거 바운드, 바운드. 아, 잘 봤어, 잘 봤어!
아, 저 비만 아니면, 비만 아니면.
잘 봤다, 잘 봤다.
어우, good build.
비만이 아니었다면 됐다고?
이만? <laughs> 약간 이중성인데?
이거 안 왔으면은
똑같아 똑같아.
힘을 주는 거죠.
바운드 주면 안 돼. 바운드 주면 안 돼.
영민이가 내가 시킨 대로 하네.
전방이야, 아파! 몇 번 얘기, 계속 얘기하는 거.
뿌듯하네.
지금 잘하고 있는
머리 따줘.
벌려, 벌려, 벌려!
왜 한 방에 해?
이렇게 잃어버릴 뻔이 아니야.
잡아놓고 해야 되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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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영미, 영미 나가, 영미 나가.
영미?
다시 백.
어, 형주. 마무리하고 올라와야 돼.
아하.
옵사이드.
이거는 이거를 수비수가 말해줘야 돼. 수비수랑 공수가 둘 다 나갈 때 서로 한 명이 형수가 뭐 우리 나와서 아, 아 이렇게 해줘야 돼. 내가 먼저 나왔으면 형수 보고 해.
아, 애들 왜 이렇게 빨리 와?
벌려! 지훈아 더 벌려! 뒷걸음질 치지 말고 더 벌려!
오십 분 전에 나와도 이거 이 카메라 찍어야 돼.
쫙쫙쫙!
어?
오십 분 전에 왔는데 카메라 찍어야 돼.
사이드 열어! 섀도우 해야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코너킥 상황 뒤로 보는 거. 뒤에 보는 매넌! 뒤에 매넌!
그렇지.
이제 뒤로 내려! 이제 뒤로 내려!
아니, 아니야.
일어서. 어, 잡지.
쟤는 아무것도 안 한 게 없어. 쟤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경남 둘! 대열, 대열, 대열! 버스, 버스! 대열! 만들어, 버스! 대형 만들어, 대형! 지금 몸을 다 저쪽으로 보고 있어. 다빈이처럼 몸을 좀 열어야 돼. 대열 갖춰, 대열 갖춰! 야, 대형 갖춰!
아우, 굿, 국강남.
지금 같은 경우가 은호가 좀 답답해져. 왜냐면 지금 전방 압박이 안 돼. 근데 어떻게 이게 전방을 해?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어, 중문이 존나 바싹 서있네.
진짜 잘 서 있어.
응. 딱 잡았어. 오, 지훈이 몸싸움 나이스.
영민 오픈! 영민 오픈 나와! 강남이 공간 다빈이, 다빈이! 강남 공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영민아 천천히!
여유. 은호가, 은호, 은호.
지금 다빈이. 그렇지.
그렇지!
컨트롤. 움직임 찾아 들어가.
아, 영민 좋아!
움직임 찾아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수는 이상하게 벌려졌어.
오케이, 여유. 다빈이 오픈. 컨트롤. 자, 지훈아, 너도 확대해줘야 돼. 항상 준비하고 있어.
그렇지.
강남.
컨트롤. 오케이. 좋아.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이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비볐다. 비볐다.
해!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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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비볐다. 비볐다.
사이드 오픈! 사이드 오픈! 더 말해, 영주야! 바로 원터치 크로스! 오케이.
아, 조은성!
아, 저 저런 거를.
어?
Good! 좋아, good!
아니, 그, 수가 있었으니까 돌파, 돌파, 돌파했겠지.
좋아, 성민아, 머리! 야, 오케이. 나, 나머지 이제 나와서 몸 풀자. 나와, 나와, 나와.
십이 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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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철상이.
주현이 나와. 나, 나, 태현이 나오면 돼.
나 매, 마지막 경기야 거기서.
너 마지막 경기야.
어, 맨 마지막 경기야.
나와, 와, 와, 와.
아이다!
어떻게 넣었어?
얘들아!
어떻게 넣었어?
얘들아!
민우가 돌파해서 공 잡고 넣었을걸? <laughs> 나 딴 생각하고 있었어.
아, 핸드폰 터져서 들어야 되겠다. 해결, 해결!
가차 없다. <laughs>
아까 없어. 존나 파킹 해야 돼.
야, 형제 잘했어.
아, 왜 자꾸 들어가? 니 때문에 자꾸 공만 계속 흘리잖아. 이 새끼 씨발 일로 와. 너 씨발 뭐야.
맞다, 맞다.
아.
아, 너무 추워.
아, 여기 쫙겠다.
헤이! 벌려! 성민아! 성민아!
고 일로 와! 몸이! 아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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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나이스! 이거 가야지! 그치? 우리 버스 많이 해봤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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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여기가 너 일 점이지? 스틱이야? 아닌 거야?
일 십일 인데.
영민이 뛴다! 그치. 이거지, 씨발. 난 가비야가 오글골.
아이고.
아, 근데 내가 말한 대로 형수장으로 가야지. 선수도 곱하고 있고. 어. <laughs> 아니, 왜 근데 박스까지 감기는 거야? 호역시?
준영아! 뛰는 것만 봐, 뛰는 것만!
아, 공이 너무 난 너무 가라서 아, 막, 아, 막. 근데 네가 거기서 어 가면 안 돼.
준영이, 준영이!
나이스. 뛴다. 빠르고 양발잡이야.
안으로 와줘, 성현아, 내려와줘!
너 수비 때. 그치. 영, 민우 민우?
여보세요?
아, 깡남이.
와, 왼발?
아.
어, 민우 뭐야? 민우 존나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전방 쪽에서 공을 제일 잘 지켜 박명이야 진짜. 짬발로. 설교.
아.
저런 거는 시도할 만하지. 짠. 지.
아.
존나. 영민이 뛴다! <laughs> 나가라. 걔 특전 잘
태종이 형! 태종이 형! 아니 좀 지켜봐. 상현아! 상현아! 무조건 올라가지 말고 가서 내려와!
아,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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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어우, 씨.
못하니까 못 봤지 진짜. <laughs> 나이스! 주훈이! 괜찮네. 주훈이 잘하네. 다빈이 좋아하지? 그치? 나이스! 아! 아니, 좀! 오케이! 빠졌어, 빼졌어! 존나 발발거리면서 빼졌어. 어어어.
민우, 민우, 민우.
나이스. 뛰어온다! 오! 죽였다! 어! 죽였다!
아이고, 안 됐다.
아!
저 친구가 되게 잘 잡았다.
동문이? 오, 잘한다.
잘 봐, 잘 봐줘.
버스 세워! 버스 세워! 그치! 이게 잘 진짜? 그쵸? 어우, 주훈이 잘하는데?
이십 분.
야, 차차로 찾아야지, 니가.
아니 임성주랑 왔어?
아니야. 난 게리 네빌. 개새끼야. 이거 네 주력으로 뭘 하려 그래.
성주랑 왔어? 성주랑 왔어?
어? 안 왔어.
어떻게 다음 게임?
성주 안 왔구나.
성수가 누구야?
어?
성수가 누구야?
누구야?
누구냐고?
성주? 왼발 탱커.
강민이 형!
나이스.
오, 왼발도 차네? 뒤로.
너무 천천히.
어. 동민이 왔다.
이제 천천히 가야겠다.
어, 딱, 딱 그거.
너무 빠른데? 아니, 숫자가 많이 많아갖고.
올린다.
왔다, 근데 흘려, 흘려!
아, 이거, 야, 야.
<laughs> 대화를 안 했나?
이거 빡친 거야.
아, 그런 거야?
약간 은호 존, 약간 존이었는데.
대화했는데 아, 제가 잡은 건가?
그런 거 같아. 욕심 있어가지고. 근데 저건 무조건 은호 줬었어야지. 둘 다 오른발이잖아. 맞지?
아니, 제가 근데 치고, 툭 치고 그래도 일 대일 나왔잖아.
아, 그렇긴 한데 기본적으로 양보했었어야 돼.
근데 대화가 안 되는 거야. 라인 너무 높아. 이 라인 높은데 다 맞아야 돼.
어디?
라인 개 높아, 지금. 이거 봐봐. 여기
야!
저쪽 하나 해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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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와, 쟤 체력 장난 아니다. 오지네.
어, 심판부, 심판부 왔다는데? 어디 너한테? 아. 동의도 못하잖아. 아, 동의.
영아! 영아!
나 징계잖아.
이영웅! 일 분!
나 때문에 빠져. 아, 또 욕했다. 아, 다음 주도 징계다.
야, 며칠 중이냐?
어? 뭐? 며칠 징계야, 며칠. 오늘이야. 반대 반대 뒤로 가 뒤로 가.
징계.
준혁이 징계야?
어.
아.
나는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아니, 나 오늘 나 가해자, 난 피해자인데.
야, 강나이 지금 간 거 같은데?
봤다고?
또 벌어졌는데?
알았어. 뭐, 일찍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똑같은데 뭐. 어? 몰라.
오케이. 어, 정확히 끝냈네.